그러니까 그 여기 보면은 지금 여기 카본 껴 있잖아.
예.
여기 보면 카본 껴 있지.
음, 있지.
어? 그러니까 요게 여기서 이제 그 터보가 여기 지금 보면은 여기, 여기 보면 열먹은 쇠가 열먹은 자국 있잖아. 이렇게 여기가 여기서 이렇게 먹어 있잖아.
예, 먹었어요.
그러니까 여기 오일이 순환을 해야 돼. 오일이 오일이 순환을 안 하면은 카본이 껴서 이제 오일을 순환을 못 할 거 아니야.
음,
이렇게 낑겨 있으니까. 어? 그러면은 이제 오일, 그러니까 오일 수-, 카본이 껴 있고 카본이 껴 있고 오일 순환을 못 한다는 얘기는, 고속 회전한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여기서 열이 올라온다는 얘기야.
부러져야지.
그럼 여기가 부러지는 거야. 여기가 제일 약한 부위가, 여기 부위가.
음,
그러니까 여기가 부러지냐 여기가 부러지냐인데 거의 다 여기가 부러지고 여기가 부러지고, 그러니까 전열 배안이 여기서 꽉 낑기는 거야. 부풀어 올라갖고 열에 의해서. 그럼 여기가 부러져 버리는 거야. 여기가 이런 식으로 여기가 부러지던가. 그러니까 지금 보는 것처럼 이게 니 거는 그나마 좀 합성유 넣어가지고 엄청나게 닦여 있잖아 지금 여기가.
이제 딱, 요번에 닦인 거지.
어, 요번에 닦인 거죠. 엄청나게. 이게 굉장히 깨끗하잖아. 어, 오늘은 그 좀 디피에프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이제 이게 이지알 쿨러거든요. 쿨러 안에 생김새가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걸 좀 보시면 좀 이해가 좀, 얘는 좀 그림상으로는 좀 이해가 잘 안 되는데, 음, 여기가 이제 배기 매니폴드 배기가스가 나오는 곳이고, 여기서 배기가스가 이제 위로 이제 셔터로 해가지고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쿨러를 통과를 해가지고 이제 하는 건데, 쿨러가 말 그대로 이제 이런 식으로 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안으로 파져 있어 갖고 그 안에가 이런 식으로 이제 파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이, 요게 이제 카본이 많이 끼게 되면 이지알 쿨러가 막히면서 셔터가 날아가는 거고, 열에 의해서 그런 식으로 되는 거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에 이제 후처리, 이게 촉매거든요. 이게 이제 그 후처리 방식 두 번째 거, 그러니까 요소수, 그러니까 전, 그러니까 요소수 그 바로 전 타입들, 그러니까 디피에프 타입들 그 장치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센서가, 기본적으로 센서가 이게 일 차, 이 차 뭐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먼저 오는 온도, 뒤에 나가는 온도, 그러니까 이 온도와 이 온도의 차이를 가지고 그 이제 이게 촉매가 막혔는지 안, 안 막혔는지 이런 식으로, 여기 보시면 얘가 이제 타서 없어지는 온도가 육백 도, 이제 요, 요 부위가 찌꺼기가 차면은, 그래서 태우면은 다시 원상복귀, 그리고 다시 쌓이면은 이런 식으로 포집, 다시 태우고 이런 식으로 순환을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여기 부위가 육백 도가 되면은 여기 있는 부위들은 거의 천 도 가까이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요 온도 차이, 그러니까 앞에 온도가 많이 올라가고 뒤에 온도가 많이 떨어지게 되면 촉매가 막혔기 때문에 자연 발화, 이제 태우는 거죠. 이제 그런 식으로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뒤에 온도 차, 이런 식으로 그 나 있는 거고요. 그 이제 요즘 최신 그 유로 식스, 유로 식스 차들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디피에프, 요소수 쏘는 놈, 그 다음에 촉매, 엠오엑스 촉매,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음, 보시면은 그 요소수 분사 노즐 분사되는데 보면 고압으로 이제 그 압축되는 부위가 있으면은 이게 이제 그 리턴해서 다시 가요. 쉽게 말하면은. 그래서 이제 여기서 나오는 찌꺼기가 다시 빨려서 올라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더 안 좋아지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금방 요소수 필터가 막히는 경우도 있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시면은 여기서 나가는 온도가, 그러니까 여기도 센서가 이제 많이 박혀 있거든요. 아까 전하고 똑같이. 그리고 또 여기도 센서가 있고, 아니 이제 그 녹스 센서, 여기 엠오에스엑스 이 센서가 이제 얘가 이제 매연 과다가 뜨고 그러면 얘가 이제 오류를 많이 일으키잖아요. 보시면은 아까 그 이제 이 여기하고 편차를 읽다 보니까는 이 센서가 또 여기 있는 센서들이 어 이러더니 분사량을 또 많이 해버려요. 그럼 이 분사량이 많아져 버리면은 중요한 거는 여기는 실제적으로 온도가 많이 안 올라가 있는데 여기만 온도가 올라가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 이물질이 그 이 요소수가 타다 많은 거, 그러니까 하얀색 결정체들이 요게 이제 많이 쌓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이 결정체들이 나가느냐? 못 나가요. 그럼 여기 계속 쌓여요. 그럼 여기가 막혀요. 이제 그렇게 해서 아마 그 걸러내는 그 걸러낼 수밖에 없게끔 아마.